경주 화백 컨벤션센터 하이코가 개관했습니다. 제팔 대 송재열 영천상공회의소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안동시 보건소가 당뇨합병증 무료 검진을 실시합니다. 영주시와 동양대학교가 고객만족 교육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 최초의 컨벤션 센터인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가 개관했습니다. 국제 수준의 최첨단 회의 중심형 건물로 지어진 하이코가 지난 일 개관식을 갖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최양식 경주시장을 비롯해 한국수력원자력 및 지역기관단체장, 주민 등 삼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하이코는 사만 이천칠백칠십사 제곱미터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삼천오백 석 규모의 대회의실과 중소회의실, 실내 전시장 등을 갖췄습니다. 경주시는 이번 하이코의 개관으로 풍부한 관광 인프라에 신라 천년의 역사문화 자원이 결합한 마이스 산업도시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내년을 대구 경북 방문의 해로 정하고 관광객 유치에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대구시와 경북도는 삼 일 권영진 시장과 김관용 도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육 대구 경북 방문의 해 공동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양시도는 대구 경북 방문의 해 공동 홍보와 마케팅을 비롯해 의료 관광, 쇼핑 등 관광 상품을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또 외국인 관광객 유치와 해외 마케팅, 양시도 간 관광 홍보 지원 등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경북, 경북 대구가 아, 문화적인 뿌리가 같습니다. 그래서 그 관광 인프라를 역사적인 상황과 또 자연적인 상황, 근대화된 과정들을 통합해서 이제 패키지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수요자 중심으로 이제 전부 분석을 해가서 그것을 새로운 협력 시대를 끌고 가고자 합니다.
우리 대구와 경북 그리고 경북과 대구가 가지고 있는 전통 문화자산 그리고 또 근대 문화유산들을 하나로 엮어서 어, 관광 상품화하고 그리고 또 이것을 세계 세일즈함으로써 대구 경북이 대한민국 관광의 중심 도시로 성장하고 이것을 통해서 대구 경북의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만드는 일을 경북과 손을 잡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양시도는 학계 전문가와 한국관광공사, 한국공항공사, 관광협회 등 유관기관들이 참여하는 이천십육 대구 경북 방문의 해 추진협의회도 구성할 방침입니다.
주식회사 금창 송재열 회장이 제팔 대 영천상공회의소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지난 이일 영천상공회의소 컨퍼런스홀에서 열린 제칠, 팔 대 회장 이취임식에는 정희수 국회의원, 김관용 경북도지사, 김영석 영천시장, 권오락 영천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지역기관단체장과 상공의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이임하는 한명동 회장에게는 재임 기간 동안 상공인들의 발전을 위해 힘써온 공으로 공로패와 재직기념패를 전달했습니다. 송재열 신임 회장은 역대 회장님들의 공적에 누가 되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라며 상공회의소의 발전과 지역 발전으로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영남대학교 노석균 총장이 지난 이일 국립영천호국원 일일 명예집례관으로 위촉돼 합동 안장식을 주관했습니다. 대학 총장의 일일 명예집례관은 노석균 총장이 처음으로 이번 안장식은 국민의례 조사와 헌화분향, 헌시낭송, 조총발사, 묵념순으로 진행됐으며 제일 해병사단 의장대와 군악대의 연주로 국가유공자의 영현 십일을 봉송하며 엄숙하게 거행됐습니다. 노석균 총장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감사하는 기회가 됐으며 이분들이 지켜낸 대한민국을 이끌어나갈 젊은 인재 육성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연세대학교 인문도시지원사업단 주최로 시행되는 인문도시 지원사업의 일환인 인문도시 강좌 하반기 교육이 오는 육 일부터 시행됩니다. 하반기 교육은 윤덕진 교수의 노계 박인로의 임진왜란 체험과 선상탄, 태평사 강좌를 시작으로 오는 사월 십칠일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 영천향교 국학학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하반기 강좌에는 임성래 교수의 임진왜란 승리의 문학 임진록, 한태문 교수의 통신사와 영천, 김정식 영천 대마문화산업연구소장의 영천과 말, 과거와 미래 등이 마련됐습니다. 인문도시 강좌는 지난해 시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조선통신사를 주제로 국제학술대회와 국내 학술대회, 청소년 인문강좌 등 다양한 강좌가 마련됐습니다. 안동시 보건소가 당뇨합병증 무료 검진을 실시합니다. 안동시 보건소는 안동의료원과 이천십오 년도 당뇨합병증 예방관리 사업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당뇨병의 주요 합병증인 당뇨병성 망막증 및 신장질환의 조기 발견과 치료를 위한 당뇨합병증 무료 검진을 실시합니다.
당뇨병으로 인한 안질환은 자각 증상이 없어 발생과 진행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으나 조기 치료 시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예방이 가능합니다. 검진 대상은 현재 당뇨병을 진단받고 약물 또는 비약물 치료를 받고 있는 자로 보건소에서 검사 동의서 작성 후 의료원에 내원해 검사받을 수 있으며 검진 항목은 안저검사, 신장검사로 연말까지 무료로 시행됩니다. 안동시 보건소가 삼월부터 매주 수요일에 출산육아용품 무료 대여 사업을 실시합니다. 대상은 관내 주소를 둔 십이 개월 미만의 세자녀 이상 가정, 다문화 가정, 장애인 가정, 기초생활수급자 가정 등이며 신분증과 건강보험증 확인으로 회원가입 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이용 가능한 육아용품으로는 자동 유축기, 생후 사 주부터 사용할 수 있는 바운서, 아기 점보의자, 우유병 소독기 백이십여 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여기간은 유축기는 일 개월, 바운서와 점보의자, 소독기는 삼 개월입니다. 한편 보건소에서는 출산 육아용품 대여 사업으로 출산에 대한 주민 만족도를 높이고 임산부를 위한 출산 준비교실 운영, 출산 장려금 지급 등 다양한 출산 장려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고객 중심의 행정서비스 개선을 실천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 이 일 동양대학교와 산하공무원에 대한 씨에스교육 위탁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삼월 중순부터 집중 교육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장욱현 영주시장과 최성해 동양대학교 총장, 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동양대학교의 수준 높은 교육 인프라와 외부 전문가들을 적극 활용해 영주시 공무원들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앞으로 영주시는 공무원 씨에스 교육을 동양대학교에 위탁해 교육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지원하고 동양대학교는 교육 프로그램 편성과 운영, 사후 평가를 담당할 계획입니다. 신라 예술의 백미로 꼽히는 금관이 출토된 경주 금관총이 발굴된 지 구십오 년 만에 재발굴에 들어갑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국립경주박물관과 공동으로 금관총에 대한 정식 발굴 조사를 계획하고 이번에 문화재청의 허가를 받아 지난 일 고유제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발굴 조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현재 금관총은 많이 파괴된 상태이긴 하지만 발굴 조사를 통해 무덤의 구조가 확인된다면 지금까지 불분명했던 무덤의 구조를 밝혀낼 수 있는 기초 자료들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견됩니다. 이번 발굴 조사를 통해 현재 학계에서 논쟁 중인 이사지왕과 금관총 피장자의 관계, 피장자의 신분, 성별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도 본격적인 논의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